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퀸의 신규 초희귀 장비인 액션 피규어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 지금까지 모아두었던 광석들을 모두 사용해서 장비 레벨을 최대한으로 높여보겠습니다. 이벤트 패스의 광석들까지 탈탈 털었지만 아직은 이십육 레벨이 최대입니다. 내일이면 액션 피규어를 만렙으로 만들 수 있을 듯 합니다. 공정한 실험을 위해서 이벤트 유닛들은 전혀 쓰지 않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 결과는 오란파가 나오긴 했는데 상대방들도 오란파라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 대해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이 있다면, 저는 이벤트 유닛을 챙겨가지 않았지만 집합소에서 나오는 이벤트 유닛들 때문에 백 퍼센트 공정한 상태로 실험을 했다고 볼 수 없는 점, 이 부분을 감안하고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조합 구성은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구성과 동일하지만 퀸의 펫을 스니지로 바꾸었고 힐러 인형 대신 자이 인형을 넣었습니다. 자활과 자이 인형, 힐러와 자이 인형으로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얼음화살충이라 얼음화살을 챙겨갑니다. 킹의 펫도 프로스티로 바꿔주었습니다. 얼음화살, 프로스티, 디기 이 세 가지는 방어시설들을 바보로 만들어주고 스니지가 소환하는 부거스와 자이 인형에서 나오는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방어시설들의 어그로를 끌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닛, 마법, 펫, 지원병력, 장비 구성은 사용자의 상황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바꾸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외곽홀 배치고요. 요거는 로챔으로 열두 시, 열한 시 정리한 다음에 홀 쪽으로 본대 쭉 넣어볼게요. 투명. 이제 싱그린펫 쪽으로 가겠죠? 오케이. 야, 이게 근데 완벽한 실험이 안 된다. 이 이벤트 기간 중이라. 이거 덕분에 투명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벤트 유닛을 안 쓰는 조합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집합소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 완벽한 느낌은 못 낼 것 같아요. 아홉 시에 집합소 퀸 넣고요. 열 시에서 본대 쭉 넣어주겠습니다. 킹 넣고 로챔도 넣고. 아, 발키리가 어디로 가냐. 괜찮아요. 지금 타이탄이 두 개나 있습니다. 워든 스킬, 멀티 개조타워 쪽에 과성장 넣어줬고요. 퀸 쪽은 아직 안전하고요.
과성장 풀리면 킹 스킬 쓸게요. 근데 킹 스킬 쓸 일이 없네. 킹이 너무 엉뚱한 데로 다녀가지고 킹 스킬을 쓸 일이 없는데요. 근데 이거 장비를 보여줄 틈이 없네요, 이게. 퀸 스킬 써가지고 불러보긴 했거든요. 퀸의 생존기 하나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반사경하고 자이언트 인형을 같이 쓰면은 둘 다 일 초 투명이 있어가지고 이게 중복이거든요. 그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그 두 개도 괜찮은 조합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일 초 투명 손해가 있긴 하지만. 중앙홀 쌍투명 배치고요. 요거는 열두 시 쪽을 로챔으로 정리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해골마법 넣고 투명, 투명 타워 발동됐죠? 열두 시 쪽에 로챔 투입. 이게 투명 넣는 시간이 바뀌었기 때문에 잘 넣어야 되는데 좀 더 빨리 넣네. 이번에도 한 대 정도 맞을 것 같거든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요거까지만 먹고 튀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근데 저 녀석이 깨어났네. 괜찮아요. 아홉 시 쪽에 훈련소, 그리고 퀸, 그 다음에 본대는 두 시에서 쭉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힐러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스니지가 계속 부거스 생산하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지금 얼음화살에다 쓰고 있지만 자이 인형하고 힐러 인형 쓰는 것도 퀸의 체력 회복도 좋고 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고, 스니지가 검콩 맞았네. 투명타워 터지면 워든 스킬이에요. 워든 스킬. 홀 쪽으로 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오겠죠. 모놀리스하고 멀티개조의 과성장.
이벤트 유닛의 영향을 최대한 없애려고 했는데, 와, 방금 전에 스니지가, 아니 부거스죠. 부거스가 빨콩 몇 개 걷어줬거든요. 요것도 굉장히 좋죠. 이벤트 유닛의 영향을 최소화하려고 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집합수에도 이벤트 유닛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로챔은 살아남았죠? 아이고, 투명 넣어줘야겠다. 퀸 스킬 쓰고, 퀸 스킬을 또 못 썼네. 아니, 조합 자체가 너무 강력해서 퀸 스킬을 뭐 쓸 타이밍이 없어요. 박스형 느낌의 외곽홀 배치고요. 두 시 쪽을 로챔 파트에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본대는 상황을 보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챔 투입. 투명을, 첫 번째 투명을 조금 일부러 살짝 늦게 넣었거든요. 여기서 로챔이, 아, 해골마법 때문에 절로 어그로가 끌렸네. 아, 해골마법이 아니죠. 해골트랩. 야, 여기서 장인의 집 쪽으로 갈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분노 타워까지만 딱 먹고서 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분노 타워까지만 먹고 튀도록 할게요. 그냥 시간이 없습니다. 이러면 시간초가 나올 수 있거든요. 아홉 시에 훈련소 퀸 넣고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요. 지금 두 시에서 본드 다 넣을게요. 킹 넣어주고 한 시 쪽에 슈바 넣어주고요. 발키리 넣고 로챔까지. 몬리스 쪽에 해골마법 넣어주고요. 퀸 스킬을 그냥 먼저 써볼까 이번에는. 네, 생존기긴 한데 그냥 먼저 써봤거든요. 모든 스킬 중앙 쭉쭉 밀어줍시다. 야, 근데 저거 케인이 깨어나가지고, 야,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실험을 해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게 뭐냐. 일단 그래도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깨어나가지고, 아, 깨어난 게 아니죠. 퀸이 불러낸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열일하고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막 나쁜 것 같진 않고요. 그렇다고 자활 힐러를 대신할 수준이냐 라고 하면은 자이언트 인형에 투자하지 않아도 자활 힐러로도 잘 버텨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외곽홀 배치고요. 쌍투명이네요. 요거는 아홉 시 쪽에 로챔 넣어서 쌍투명 하나 제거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투명 해골마법, 투명 타워 발동됐고요. 이제 로챔 넣어서 싱글임패 잡아주겠습니다. 투명 로챔 파트 시간이 바뀌기 때문에 그걸 좀 잘 감안해서 넣어야 돼요. 너무 빨리 넣었는데 괜찮아요. 한 대 정도는 맞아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요것만 잡고서 튀도록 할게요. 열두 시 쪽에 퀸 넣고 훈련소 두 시에서 본대 쭉 넣어볼게요. 로챔도 넣어줍시다. 야, 저거 애들이 다 절로 빠지네. 그래도 스니지가 있어가지고 부거스를 계속 생산해내니까. 오우, 워든 스킬. 풍선들이 지금 빨풍 다 걷어냈거든요. 핵심 방타들 과성장으로 다 묶어줬고요. 본대 분노, 로챔 스킬 한번 써주고요. 뇌전 확인 고 로챔 위치가 좀 위험하거든요. 로챔 딱 가려줬죠? 킹 스킬 써주고, 근데 이번에도 퀸 스킬을 쓸 타이밍이 없었네요. 퀸 스킬 한번 써볼게요. 자이언트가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자이언트로 뭘 보여줘야 되는데 그럴 기회가 없네요.
중앙홀 투명 타워 붙이고요. 요거는 열두 시 쪽을 로챔으로 정리하고 아홉 시 쪽에 퀸하고 훈련소 넣은 다음에 중앙으로 그냥 쭉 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열 시에, 아, 열한 시에 로챔 투입. 다시 한 번 더 투명 넣어줘야죠. 이제 오히려 저쪽에서 뇌전 나와준 거 좋아요. 그럼 제의 위, 제가 원하는 대로 딱 가거든요, 로챔이. 오케이. 로챔으로 여기까지만 딱 길 정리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만 먹고 갈까요? 마법사 타워까지만 튑시다. 여기 잠깐 끊어주고요. 아홉 시에 훈련소하고 퀸. 본대 쭉 깔고서 바로 워든 스킬 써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좀 위험지역이라. 아, 근데 저 자이언트가 같이 따라오네. 이러면 실험이 또 제대로 안 되는데 그냥 분노를 넣읍시다. 아니다 아니다. 워든 스킬. 아, 이거 너무 두 개 다 동시에 남발해 버렸는데. 홀 깨워볼게요. 아, 홀이 아니라 투명 타워. 야, 근데 홀이 저거 발사돼가지고 밑에 쪽에, 아, 맞다. 투명 먼저 넣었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하지만 괜찮아요. 투명을 한번 가려주면서 피해주고 킹 스킬 써주고 과성장으로 모놀리스 묶어주고. 오케이. 퀸 스킬을 한번 <laughs> 써볼까요? 이게 생존기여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쓰는 게 아닌데, 네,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자자가 나왔고요. 힐러 인형이 없으니까 이게 힐러 보충이 안 되는구나. 원래 중간에 힐러 보충이 돼야 되거든요, 이거. 그냥 자이언트가 힐러 인형 대신에 탱킹을 하면서 본대의 체력을 유지시켜준다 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생각보다 좀 벽을 잘 열어요. 그래가지고 후반부에 자이언트 하나 남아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이언트가 아니라 케인 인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저의 전체적인 평가를 내리자면 자활 힐러로도 충분히 강력할 수 있다. 아니지, 기존에 쓰던 장비로도 충분히 강력할 수 있다. 하지만 컨트롤이 부족한 분들, 그런 분들은 자이 인형을 갖고 가시면은 퀸의 생존기도 있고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큰 역할들을 해줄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